요셉이 옥에서 두 신하의 꿈 이야기를 듣고 각각 해석해 주었습니다. 요셉은 복직될 신하에게 자신이 죄 없이 옥에 들어왔음을 호소했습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요셉의 꿈 해몽대로 술 맡은 관원장이 출소하고 복직되었습니다. 요셉은 하루하루 이제나 저제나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요셉의 기대와 달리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은 내가 베푼 호의와 친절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면 상처받고 실망하는 일이 종종 일어납니다. 우리가 요셉과 같은 처지에 있었다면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이제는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좌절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마침표를 찍으셨는지 아니면 쉼표를 찍으셨는지 잘 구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인생에 마침표를 찍지 않으셨습니다. 더 준비하도록 쉼표를 찍어 주셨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의 해몽대로 복직한 이후 요셉을 잊은 것은 사실 납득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가 겪은 일은 쉽게 잊어버릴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할 정도로 그는 요셉을 잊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이 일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해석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요셉의 구원이 미루어지도록 내버려 두셨을까요? 요셉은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 살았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은혜를 베풀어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요셉은 자신을 구원할 자가 술 맡은 관원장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잠시 망각했습니다. 완벽해 보이던 요셉에게서 드러난 인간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어느 순간 인간적인 생각으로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흉년이 들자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아내를 빼앗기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고 또 쫓기다가 마지막 순간에 적국으로 망명하여 목숨을 구걸했습니다. 이때 다윗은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여 명예를 훼손했습니다. 요셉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실수했습니다. 계속되는 추락에 결국 눈앞에 보이는 힘있는 인간을 의지하고 말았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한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요셉의 꿈의 성취는 미뤄졌고 그동안 더 훈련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인간에 대한 기대가 다 죽기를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원하셨습니다. 요셉이 사람을 의지했던 결과는 실망과 허탈뿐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요셉은 잠시 사람을 의지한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을 것이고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더 철저히 의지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사람은 서로 도우며 살아야 하지만 신뢰의 대상은 아닙니다. 서로 의지할 수는 있지만 누군가를 지나치게 의지하여 하나님을 그로 대체하려고 하면 하나님은 섭섭해 하십니다. 술 맡은 관원장처럼 사람의 마음은 너무나도 쉽게 변해버립니다. 아무리 큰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마음이 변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의지할 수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호흡이 끊어지면 모든 것이 다 끝나기 때문입니다. 능력도 있고 마음이 변하지 않아도 호흡이 끊어지면 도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사람은 유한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잊지 않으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을 의지하지 않도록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